안녕하세요, 쏘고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에서 스토리 탈출 맵을 플레이해볼 건데요. 눈물의 복수라는 맵입니다. 뭐 제작은 여기 계시는 두리님께서 해주셨고요. 음, Easter egg가 다섯 개가 있대요. 그러면 여기 있는 책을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두리입니다. 이번에는 눈물의 복수라는 탈출맵을 제작해보았습니다. 네, 게임 모드 이로 플레이해야 되고 싱글 전용이고 멀티는 가능하고 뭐, 명령어는 안되고요. 네, 블로그 유튜브가 있는데 저는 참고로 저는 두리님 유튜브를 구독을 한 상태입니다. 여러분도 방문을 하셔서 구독을 해주시면 좋겠죠? 자, 책을 넣어놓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탈출맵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샷. 우리 집은 매우 가난하다. 정말 죽지 않는 것도 힘들 정도로. 그래도 내가 계속 우리 집을 위해 일을 하는 것은 내 여동생 희연이를 위해서라고도 할 수 있겠다. 내가 일을 하지 않으면 희연이는 죽는 거니까. 오늘도 난 일을 하러 간다. 아, 뭐지? 뭐라도 캐가자. 돈이 되겠지. 다이아몬드 원석, redstone 블럭. 여기 있다. 여기 숨겨져 있었네. 다, 다이아몬드? 이거면 희연이가 좋아하는 장미꽃 몇천 개를 사고, 사고도 남아. 빠, 빨리 집으로 돌아가자. 근데 다이아몬드가 스펀지를 부술 수 있다고 하네요. 나중에 스펀지 부수는 건가 봐요. 타고 빨리 가자. 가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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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왜 뒤로 가? 와, 되게 느려. 근데 뒤로만 안 가면 좋은데 오르막길에서. 어라? 저... 언제가? 오, 이제 오르막길이다. 계속. 이제 저거만 가면 돼요. 와우. 얼마나 깊은 데 있었던 거야, 나? 오. 도착. 집에 가자. 저기가 저희 집이에요.
희연아, 나왔어. 오늘 다이아몬드야. 대박이야. 응? 어디 갔지? 슬퍼도 웃자. 이게 가훈인가봐요. 네, 슬퍼도 웃는 게 좋겠죠? 희연이는 어디로 갔지? 아, 맞다. 희연이는 집 뒤 강 근처에서 자주 놀곤 했지? 네, 집 뒤 강 근처로 <laughs> 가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다. 잠깐만. 어? 뭐지? 희연아? 너 죽은 거니? 어, 이건 희, 희연아? 죽은 거니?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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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드시 복수하겠어. 반드시 찾아내서 죽이겠어. 피, 피, 저 피를 따라가 보자. 이건 누구 피일까? 이건 희연이 피일까? 아니면 살인마의 피일까? 이쪽이다. 아, 떨어졌다. 헛, 아, 와. 점프맵을 하게 됐네요. 아, 떨어졌다. 아, 또 떨어졌다. 아, 이거 뭐야, 점프맵. 헛. 여기 와서 이쪽으로 가서 여기 피 있다. 이게 피 있는 대로 가면 되는데 이쪽으로 가야겠다. 그리고 이쪽, 아, 헛, 헛, 아, 헛, 어. 이쪽, 이쪽, 그리고 이쪽, 이쪽. 다, 왔- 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네, 다 거의 다 왔어 이제. 헛, 헛, 헛. 다 왔다. 오, 피. 피 계속 따라가야 돼. 헛. 오, 깜짝이야. 이, 밑, 밑으로 내려가네. 어, 동굴 속으로 들어가네. 평소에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다리이다. 그럼 가야죠. 수상해죠? 매우 수상한 다리입니다, 이거. 헛, 헛. 오, 다리 길다.
오, 이거 상자있다. 주크박스. 요거에 설치? 치, 치. 신원을 알 수 없는 여자의 목소리가 흘러나온다. 이걸 듣고 있는 넌 그 여자의 오빠겠지? 치, 긴 말 할 거 없어. 하늘섬으로 찾아와. 코드 백오십구 이백삼십사. 잘 찾아와봐. 치. 저 목소리가 살인마라고? 반드시, 반드시 죽여주겠어. 그런데 저 목소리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아. 그리고 하늘섬은 어디일까? 코드 백오십구 이백삼십사는 무슨 의미일까? 음, 아무래도 저거는 좌표가 틀림없습니다. 백오십구, 이백삼십사. 절로 올라가는 거겠죠? 저쪽으로. 이백삼십구, 백오십구, 이백삼십사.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이제 거의 다 왔는데, 오, 산에 올라오니까 저기 보이네요, 산의 섬이. 이건 끄고 가도 될 것 같습니다. 떡. 자, 거의 다 왔다. 여기다. 마, 말도 안 돼. 어떻게 저런 지형이 가능한 거지? 오, 멋있다. 오, 집, 와, 딱 네모나게 잘려있네요. 한번 이 물 타고 올라가 볼게요. 어, 숨 좀 쉬고. 거의 다 올라왔어요, 거의. 와, 엄청 높다. 떨어지면 직사예요, 직사 여기. 영차. 오. 음, 아무래도 여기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죠. 헛. Easter egg. 두 번째. 희철이는 핑크를 좋아해. 희철이는 누구지? 어, Easter egg 이라는 거 보니까 딴 데 있나봐요, Easter egg가 또. 한번 이쪽으로 들어가 보죠. 오, 이 길이 통하네. 어, 주크박스가 여기, 여기도 있네, 주크박스. 그렇다는 거는 이제 그 버튼을 찾아서 주크박스를 키는 게 목표인 것 같습니다. 오, 오, 벌써 찾았어. 금방 찾았다, 금방.
첫, 척, 치익, 아까 그 여자다. 말투가 상냥하다. 희연이 오빠 희철이, 너가 여기까지 올 줄 몰랐어. 히히. 다음 목적지는 코드 구만 백칠십사 삼십팔로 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 대신 코드 백칠십 이백삼십사에 비밀장치가 있지. 잘 찾아봐, 희철아. 그리고 명심해. 웃어야 해. 슬퍼도 웃어. 감히 나를 조롱해? 넌 가만두지 않겠다. 잠만, 확실해. 분명 저 목소리 내가 아는 사람이야. 그런데 왜 지금 사랑해야 하는 감정이 느껴지는 걸까? 정신 차리자, 희철아. 아, 아까 Easter egg에서 희철이가, 희철이 핑크를 좋아해서 희철이가 저를 말하는 거였네요. <laughs> 내가 희철이네. 아, 그리고 슬퍼도 웃어가 저 아까 가운 아니었나? 근데 그걸 저 여자가 어떻게 알고 있지? 아무튼 백칠십에 이백삼, 백칠십, 이백삼십사를 가려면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여긴 아니야, 여긴. 백칠십에 이백삼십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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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백칠십에 이백삼십사면? 저 밑에 내려가야 되는 건가? 이번엔? 저 밑에 뭔가가 또 있어요. 오, 오. 어? 뭐, 주머니 뭐야? 음, 백칠십에 이백삼십사. 이쪽인가? 여기 어딘데? 에, 헛, 이 안에, 어, 어, 잠깐만. 이 안에 뭔가 있을 것 같아. 그쵸, 여기 쌓아놨죠? 이걸 돌로 쌓아놓은 것 같은데, 이걸 일부러? 헛, 오. 오, 맞네. 길이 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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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맞다. 여기다. 딱 찾았네. Redstone 블록 이걸 캘 수 있다니까? 오, 저기 장치 있다. 희철아, 눌러. 알았어. 넣어놓고. 정면에 보고 가만히 서 있으세요. 오, 오, 뭐야 이거? 어, 어! 이, 이거 협곡이야? 엄청나다. 이 정도 크기면 분명 유명한 관광지가 됐을 텐데? 난 왜 들어본 적이 없을까? 잠만, 아까 하늘섬도 그래. 처음에 그 다리도. 근데 그 여자는 그런 그곳들을 다 지나가면서 나한테 메시지를 남겼단 말이지. 설마 그걸 모두 여자애가 만들면서 지나가... 아니, 미쳤나봐. 여자애라니. 살인마야. 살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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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인마! 난 도대체 왜 희연이도 잊은 채 그 여자애, 아니 살인마를 생각하고 있는 거지? 복수 꼭 해야 되는 건가? 어? 오른쪽에 상자.
희철아 안녕? 나 누군지 알지? 왜 너한테 메시지 전하는 그 주크박스 있잖아. 내가 그걸 잊어버렸지 뭐야. 사실 주크박스 발동시키는 버튼도 잊어버렸지. 진짜 미안해. 상자 아래 길 있지? 그 길 가다가 잃어버렸으니까 길에서 두 칸 이상은 안 떨어져 있을 것 같아. 버튼이랑 주크박스를 모두 찾으면 내 메시지를 들을 수 있어. 미안해 희철아. 아, 끝났네요 이게. 상자 밑에 길? 요건가? 이거 따라가다 보면 있다고 하는데 길 옆으로 해서 한 칸, 아니 두 칸 이상 떨어지지 않았으니까 그냥 가다 보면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계속 이 길 따라 가면 되나봐요. 어? 와, 여기 되게 어둡다. 어, 여기 두 갈래 길이 있어요. 올라가는 거랑 내려가는 거랑. 한번 일단 올라가 볼게요. 오, 올라가면 뭐가 있나? 와, 끝까지 올라가네? 뭐지? 여기 뭐가 있는 거지? 아, 저기! 올라오니까 상자 발견! 두 갈래 길에서는 먼저 올라가야 되나봐요. 이 길 따라서 오! 주크박스에 설치하는 버튼 얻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거기로 내려가면 될 것 같아. 이제 두 갈래 길에서. 여기 뭐지? 용암 안으로 들어가라는 건 아닐 테고. 아, 잠, 어, 또, 오, 아, 야, 야, 아, 안 돼, 안 돼, 오, 오, 오. 여기다. 일단 길은 여기에요. 이쪽으로 연결돼 있어. 오, 타 죽을 뻔? 와, 이 어둠 속으로 다시 올라갑니다. 어? 된 건가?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이쪽으로. 뭐지? 아, 뭐지? 어, 다이아몬드 원석 있는데, 여기? 이 다이아몬드랑은 또 다른 다, 다이아몬드네요. 이게 길이 어떻게 된 거야? 이쪽으로 올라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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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쪽이구나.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이에요. 계속 올라갑니다. 저, 저기 오징어 오징어 저 물에서 헤엄치고 있는데. 어, 여기다. 주크박스. 치.
이걸 발견하다니 대단한걸? 모든 단계는 끝났어. 축하해. 사실 나이로 따지면 내가 동생이야. <laughs> 그럼 희철이 오빠, 이제 우리 집으로 와. 코드는 팔만 구천구백사십 마이너스 삼백칠십사야. 코드가 좀 어렵지? 그래도 오빠라면 깰 수 있을 거야. 그럼 내 집에서 봐. 치. 뭐야 이 여자애. 날 완전히 가지고 놀고 있어. 그런데도 자꾸 호감이 가고 보고 싶고 그리워져. 아직 본 적도 없지만. 미안해 희연아. 복수는 할 수 없을 것 같아. 살인마 <laughs> 사랑에 빠지다니. 후후. 날 용서해줘. 음, 팔만, 팔만 구천구백사십에 마이너스 삼백칠십사. 저쪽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길 따라서 계속 가보죠. 팔만 구천. 이게 이제 팔만 구천구백사십 그리고 Z좌표 마이너스 삼백칠십사에 거의 다 왔는데 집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저건가? 음, 누가 봐도 이거는 인위적으로 만든 건데 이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와, 이거 근데 너무 <laughs> 너무 높은데 이거? 아, 여기서 어, 어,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 이거 풀 잡고 올라가는 건가? 올라오면 뭐 없는데? 아, 올라가는 게 아닌가? 한번 이 주변을 한번 둘러보죠. 어? 여기 주민, 주민마을인데?
음, 여기 올라가는 방법을, 아, 잠깐만요. 여기 뭐지? 다이아? 이거 뭐지? 오, 설마. 아, 여기 올라가는 데가 있네요. 여기 다이아몬드 블럭으로. 이거 타고 이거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오. 와, 여기 찾기 되게 힘들었다, 여기. 어? 아, 파쿠르야! 떨어지면 사망 아닙니까, 이거? 혹시 모르니까 스폰 설정을 중간중간에 해놓겠습니다, 여기서는. 이게 중간에 뭐 그런 게 없, 없는 거 보니까 죽으면, 어, 뭐야 이거? 망가진 세계수, 신의 임시 은신처. 스펀지로 돼 있는 거 보니까 다이아몬드로 부수는 건가 봐요. 와! 와! 나무 안에 이런, 잠깐만, 나무 안에 집이 있는데? 와, 대박, 대박. 멋있다. 와, 어, 여기 집이 있는데? 상자. 아무것도 없어요, 상자는. 어? 너가 그, 너가 그 여자애? 희철이 왔구나. 내 여동생 희연이. 그래, 내가 죽였어. 미안해. 자, 여기 활과 화살이야. 날 죽여. 하지만 희연이는 왜 죽인 거지? 난 너와 십 년 가까이를 함께했어. 넌 내가 누군지 모르잖아. 주희연이라는 여자애, 여자, 여자애한테 평생을 쓰느라 난 보지도 못했잖아. 너가 누군데? 나도 알고 싶어. 나랑 십 년 가까이 함께했던 사람은 여동생 희연이뿐인데. 지금은 희연이마저도 하늘나라에 있잖아. 지금 희연이가 너 옆에 있다면? 무슨 뜻이야? 어서 날 죽여줘. 복수는 해야지. 안 하면 안 될까? 지금 너 여동생을 죽인 살인마가 눈앞에 있는데 복수 안 할 거야? 필요 없어. 싫어. 좋은 말로 할 때 날 죽여. 그러지 않으면 내가 널 죽이겠어. 복수는 좋은 게 아니야. 제발 이러지 마. 복수는 좋은 거야. 처음에 나한테 꼭 복수한다고 말했던 사람이 누구였더라? 주희철. 너가 나를 위해 너 자신을 희생할 건 아니잖아. 내 심장부를 쏴. 쉽잖아? 어쩔 수 없다. 쏘자.
어? 뭐지? 내가 원했던 건 내가 부술 수 없는 너의 일부분이 되는 거였어. 내가 조각낼 수 없는 너의 조각 말이야. 결국 우리가 조각났지만 너가 원했던 건 내가 속일 수 없는 나의 일부분이었겠지. 내 마음을 표현하는 건 언제나 쉽지 않았어. 지금은 뛰지도 않고 있지만 너가 없는 나는 그냥 나일 뿐이야. 엔드. 네, 이렇게 여동생을 죽인 살인마를 찾아다니다가 사랑에 빠졌지만 결국 복수를 하는 그런 <laughs> 내용이었네요. 음, 재밌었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찾아오는 길이 좀 어렵긴 한데, 오, 이 맵도 멋있고, 오, 이 나무 이거 세계수, 그리고 대박 아닙니까? 이 정도면? 떨어지면 즉사겠죠? <laughs> 자, 아무튼 오늘 눈물의 복수, 진짜 눈물의 복수였죠. 사랑에 빠진 살인마랑 살인마를 죽이는 그런 내용이었으니까. 자, 오늘 스토리 탈출맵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이만 안녕.